하고 재난특별지역을 선포하면 됩니다. 코로나 시기에도 3조 원 안팎의 예비비를 책정했었습니다. 4조 8천억 원이라고 하는 예비비가 과연 무엇에 쓰여졌을까요? 이런 내란에 쓰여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. 너무 많은 사회적 비용이 지금 지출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미래에 국민이 다 안아야 되는 그런 비용입니다. 자영업자가 어렵고 서민이 힘들고 기업들이 경제활동하는데 너무 어려운 상황인데 그렇게 예비비를, 해외 순방 관련된 예비비를 몇조 원씩이나 이렇게 쌓아두는 것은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우려되는 것은 내년도 채권시장입니다. 증권시장과 환율시장은 상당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 지금 채권시장은 그나마 2.6%에서 3% 전후에서 안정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러나 내년에 공사채가 64조 원을 발행하게 되어 있습니다. 외평채도 30조 원 발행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300조라고 하는 돈이 국채와 공사채, 외평채로 발행됩니다. 이렇게 국가의 신뢰도가 떨어진 채권을 과연 누가 사줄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.